심리학을 읽어주는 남자 멘탈리스트입니다. 기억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기억 전략을 보겠습니다. 주의 집중은 선택적으로 발생합니다. 시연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반복학습은 내용을 반복하여 읽고 쓰는 등의 방법을 말하는데 학습자가 배운 내용을 계속 되새겨 보는 것입니다. 둘째, 기계적 시연은 기계적인 반복으로 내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셋째, 유의미한 시연은 학습자가 학습 내용의 의미를 생각하고 자신의 말로 바꾸어 유의미한 시연으로 바꾸는 과정을 거치며 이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조직화는 새로 배운 학습 내용을 단편적으로 이해하지 않고 기존에 알던 지식과 다른 학습 내용과 연결하여 상호 관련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조직화는 내적 조직화, 외적 조직화로 구성됩니다. 첫째, 내적 조직화는 학습 내용의 개념 및 원리의 위계적 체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둘째, 외적 조직화는 기존에 알던 지식과 다른 학습 내용과의 체계적 연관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정교화는 학습 내용을 받아들일 때 자기 나름대로 그 뜻이나 의미를 해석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심리를 배울 때라는 예시를 통해 정교화를 확인하겠습니다. 첫째, 왜 심리라는 명칭을 붙이게 되었는지를 고민합니다. 둘째, 마음의 이치를 찾는 거라서 심리라는 거구나 처럼 자신의 언어로 풀어봅니다. 셋째, 사회적 배경과 함께 이해합니다. 심리는 어떻게 연구했을까? 심리는 누가 먼저 사용했을까?를 생각합니다. 기억 전략을 보겠습니다. 시각적 심상은 학습 내용을 이미지로 떠올려 그려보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중부호화 이론은 언어체계와 심상체계로 구성되는데 언어체계는 추상적 정보에 적합합니다. 심상체계는 구체적인 사물 및 사건을 나타내는 데 적합합니다. 기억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장소법은 익숙한 장소 및 물건들을 외워야 할 내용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둘째, 걸이단어법은 새로운 학습 내용과 이미 아는 것과 연결하는 전략입니다. 여기서 이미 아는 것은 숫자 및 기호 등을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셋째, 약성구 기호는 단어, 구, 문장으로 만들어 외우는 방법을 말하는데 암기하려는 것들의 첫 글자를 따고 앞뒤에 모음을 적절히 넣습니다.
기억의 간섭을 보겠습니다. 간섭 이론은 정보가 서로 경합을 벌이기 때문에 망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간섭 효과 연구는 검사 자극과 간섭 자극의 유사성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유사성이 높으면 간섭이 더 많이 일어나고 유사성이 낮으면 간섭도 감소합니다. 종류는 역행간섭과 순행간섭이 있습니다. 역행간섭은 새로운 정보가 이전에 학습한 정보의 파지를 방해하는 것이고, 순행간섭은 이전에 학습한 정보가 새로운 정보의 파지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계열위치곡선은 항목이 제시된 순서에 따라 각 단어의 회상률을 나타낸 도표입니다. 초두 효과는 앞서 제시된 단어가 잘 회상된다는 것으로 순행 간섭의 영향이 원인입니다. 최신 효과는 뒤에 제시된 단어가 잘 회상된다는 것으로 역행 간섭의 영향이 원인입니다. 지금까지 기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심리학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